한국인의 힘은 밥심이라 밥이 맛있어야 입맛도 살고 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어요. 워낙 밥솥 제품이 많아 어떤 걸 구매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밥솥을 살 때 살펴봐야 할 점이 있어요. 압력밥솥은 높은 압력을 이용하여 100도 이상의 높은 온도에서 밥을 만들어요. 가열 방식에 따라 내솥 바닥에만 열을 가하는 열판 압력과 내솥 전체에 열을 가하는 IH 압력 방식이 있는데요. IH 방식이 열판 방식보다 기압이 높아서 취사 시간도 빠르고 속까지 확실히 익어요. 두 번째로는 바로 솥인데요. 코팅과 스테인리스 내솥 둘 중에 선택을 하면 됩니다. 코팅 내솥은 밥알이 잘 눌러붙지 않아 세척이 편합니다. 대신에 코팅이 벗겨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스텐 내솥은 코팅이 벗겨질 일은 적지만 밥알이 잘 눌러붙어 설거지에 대한 부담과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점이 있습니다. 코팅 안 벗겨지게 조심히 쓰겠다 하면 코팅 내솥, 나는 건강하고 맘 편하게 쓰고 싶다 하면 스텐 내솥을 선택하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쿠 10인용 전기 압력밥솥입니다. IH보다는 아쉽지만 압력 없이 밥을 하는 보온밥솥보다 훨씬 찰진 밥을 만들어줘요. 몇 년 전 모델이라 요즘 나오는 디자인과는 좀 달라요. 하지만 에너지 효율 1등급에 기본기 충실한 성능 무난하고 묵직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꾸준합니다. 또 밥을 잘하려면 압력이 빠져나가지 않아야 하는데 압력 패킹이 이중 모션으로 증기가 새지 않게 도와주니까 더 맛있는 밥이 되는 거예요. 뚜껑 상단이 무광 소재라서 지문 걱정도 없어요. 구형 모델의 경우 이렇게 뚜껑 여는 버튼이 튀어나온 모양이 많은데 이 제품은 튀어나옴 없이 누르는 형태라 고급지기까지 합니다. 분리형 커버와 자동 살균 세척 같은 필수 기능도 갖췄어요. 밥맛 좋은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바로 이 제품 선택하세요. 가격은 10인용 기준 14만원대입니다. 두 번째로는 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 6인용입니다. 전기보온 밥솥입니다. 이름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압력 방식이 아닌 그냥 일반 밥솥인데요. 즉 밥의 퀄리티는 거의 냄비밥에 가까운 수준이라 높은 압력에서 만들어진 밥보다 찰짐은 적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를 다 커버하는 것이 있으니 바로 가격입니다. 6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 초가성비라 할 수 있고 그래서 주로 자취생에게 강추할 만한 제품인데요. 특히 요즘 물가 인상으로 즉석밥 가격이 오르기도 했고 즉석밥에서만 나는 고유의 향이 싫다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며 또한 요즘에는 밥 소비량이 많이 줄어 밥을 잘 안 먹는 가정에게 부담 없이 구비하기 좋고 그리고 아이 이유식을 위한 용도로도 아주 괜찮습니다. 물론 이 제품도 밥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 용도로 사용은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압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밥 취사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이런 점 때문에 잡곡밥을 할 때는 물에 불리는 밥을 하는 것이 좋겠죠. 다양하고 저렴한 밥솥이 많지만 그전이 제품이 좋은 이유는 바로 부가 기능들 때문인데요. 예를 들자면 자동 세척 기능, 쉬운 커버 분리, 그 외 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갖추고 있다는 것과 특히 브랜드가 쿠쿠이다 보니 AS도 수월하게 가능하죠. 물론 가격이 저렴한 만큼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일단 뚜껑을 여는 방식이 불편합니다. 앞에 버튼을 눌러 뚜껑을 열며 이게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야 열리는 방식이라 제품이 뒤로 밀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그리고 뚜껑이 너무 세게 젖혀지면서 열린다는 것이죠. 그래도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다는 점이 이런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게 해줍니다. 큰 고민 없이 구매할 밥솥으로 추천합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홈지오 스테인리스 잡곡 저당 밥솥입니다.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식단 조절이 필요하지만 건강한 다이어트가 하고 싶다. 당뇨 때문에 당 관리 중이지만 다시 흰쌀밥이 먹고 싶다. 부모님의 건강관리를 위한 선물을 찾고 있다. 아이가 밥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려서 다이어트는 힘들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국내 유일한 홈지오 스테인리스 잡곡 저당 밥솥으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흰쌀밥만 아니라 잡곡밥의 탄수화물도 잡곡에 따라 달라지는 당질물을 고려하여 감소시켜주는데요. 당질물은 쌀에 함유되어 있는 당이 가득 들어있는 물로 이 당질물을 트레이 위로 분리 배출하여 탄수화물을 40% 감소시켜줍니다. 같은 한 끼 식사라도 탄수화물 40% 칼로리가량 적게 드실 수 있는데요. 하루 351칼로리를 감소시켜주며 1년에는 무려 13만 칼로리를 감소시켜줍니다. 그리고 유일한 스테인리스 저당 밥솥으로 최고급 등급의 스테인리스 304를 사용하여 코팅 벗겨질 염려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밥맛을 최우선으로 생각했는데요. 3면 히팅 시스템으로 밥이 골고루 익어 밥맛이 좋아지고 다 지어진 밥을 따스하게 보호합니다. 가운데 돌출구를 잡아당겨 손쉽게 분리할 수 있는 간편 탈부착형 스테인리스 클린 커버와 약 80도의 뜨거운 물로 손 내부의 잔여물을 보다 쉽게 제거할 수 있는 고온 세척 모드로 밥솥을 건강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인 가족도 거뜬한 내부 용량과 7가지 멀티 취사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24시간 동안 보온이 작동되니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겠네요. 가격은 10만원 후반대입니다. 네 번째로는 쿠첸 더핏 6인용 전기 압력밥솥입니다. 밥솥 고압과 무압의 dual pressure로 다양한 메뉴를 편리하게 디자인과 기능의 완성도를 높인 핏한 밥솥인데요. 복잡한 요소를 배제한 미니멀리즘 디자인으로 어떠한 공간에도 조화롭게 스며듭니다. 본질이 변하지 않는 도자기처럼 디자인과 기능을 지키며 밥솥의 가치를 전달하는데요. 섬세하고 정교한 엣지 라인으로 정리된 조형 감각 엣지 라인 처리로 공간에서 정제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맛을 동시에 챙기는 다양한 메뉴를 구현했는데요. 찰찐 백미 혼합 잡곡, 건강죽 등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메뉴들만 선정하여 제작되었습니다. 3단계 불림뜸 기능으로 섬세하게 밥맛을 조절할 수 있어 내 입맛에 맞는 밥맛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불림 기능으로 단단한 잡곡도 더욱 촉촉하고 부드럽게 익고 뜸 기능으로 겉과 속이 골고루 익어 구수한 풍미가 더욱 살아납니다. 냉동 보관밥 기능으로 해동 후 갓 지은 밥처럼 촉촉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지 오픈 핸들을 적용하고 핸들과 버튼을 사용하여 뚜껑을 오픈했던 기존의 제품과는 다르게 사용에 더욱 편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스테인리스 재질의 분리형 커버로 세척이 편리하여 더욱 위생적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있는데요. 고압 스팀과 수분에 강한 다이킹 코팅, 내솥은 쌀이 닿는 부분을 더욱 위생적이고 견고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취사 시 발생하는 내솥에 고인 밥물을 배출하여 신선한 밥맛을 유지하는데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따로 세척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세척 가능합니다. 원하는 취사 시간을 설정하여 편리하게 취사 예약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가격은 10만원 중반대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